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이 심판, 세상의 임금이 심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핑계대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도 되죠. 음, 세상 임금이 악한 어둠의 역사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행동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핑계대지 말라는 그런 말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원초적으로는 팔 절에서부터 쭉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죄에 대해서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 의에 대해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는 것, 그리고 십일 절 심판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상이 어떠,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나를 믿지 않는 사람들, 두 번째 의에 대해서는 너희, 그리고 세 번째 심판에 대해서는 이 세상 임금. 이렇게 다 대상이 다르죠. 다 대상이 다릅니다. 그런데 어, 예수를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 그리고 나를 영접하고 영생을 누리고 있는 너희들, 그렇지만 그 영생을 누리고 있는 너희들도 책망받을 수 있다. 이것을 주님께서 팔 절 말씀에 먼저 서두로 말씀하시고 먼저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책망이기보다는 우리 주님께서 무죄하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신다. 책망이라는 말이 의가, 우리 속에 있는 의가 없다는 것을 성령께서 드러내신다는 말도 되지만 더 밑바탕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죄하셔서 예수만이 의다. 그렇기 때문에 의를 추구하려고, 이 의를 쌓으려고 막 부단히 애쓰고 사는 것에 대해서 막는, 금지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세상이 나를 불의로 죽였지만 나는 의롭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이게 바로 의, 의로운 거다. 만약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의라는 것은 내가 더 오래 살아주는 것이 의겠지만, 더 곁에 있어서 모든 어려움을 막아주는 것이 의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의가 아니다. 그건 인간의 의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장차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예수다라고 하는 말을 사람은 다 가짜인 거다. 왜냐하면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라고 못하며 이미 확정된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사람들을 밀어내서 내가 예수라고 말하면 따라오니까 저마다들 예수라고 말합니다. 교주가 나서서 기회만 있으면, 교인수가 만 명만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위험의 반열에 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혼탁하게 하고 미혹하는 그런 일에 빠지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 아주 소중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복음의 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심판에 대해서 무서운 두려운 죄와 의는 과정이죠. 죄와, 죄와 의에 대해서 그리고 심판하는 것이니까 결국은 죄와 의를 합친 것이 마지막 심판일 텐데, 이 심판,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한 번 더 나오시, 나옵니다. 한번 앞으로 좀 더 가셔서 보시면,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렇게 환난과 마지막 때를 분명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의 임금, 우리가 생각할 때 세상 임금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야 그 앞에서 숨도 제대로 못 쉬었죠. 정말 성군이 나와서 백성들을 위하고 그리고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봤을 때는 좀 기지개를 펴고 살다가 그렇지 아니하고 모반과 배, 배반 그런 속에서 철권 통치를 휘두르는 그런 임금이 나오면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살았습니다. 그런 시대를 산 사람들에게야 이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는 말이 뼛속까지 잘 스며드는 그런 말이겠지만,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이겠지만, 이제 자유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막연합니다. 그런데도 이천 년 전에 바울은 이 세상 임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에베소서에 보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 지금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런 절대 권력이 있기 훨씬 전이거든요. 유럽의 절대 권력이 나오기 훨씬 전, 그 당시에 겨우 이제 로마가 제국이 되어가지고 그 왕권이라고 하는 것의 실상을 조금 맛보았을 그 즈음에, 바로 그 즈음입니다. 한 백 년, 이백 년 로마가 그렇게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을 그 어간에 바울이 파악하고 있는 이 세상의 임금은 그 눈에 보이는 로마 황제, 그것은 우스운 거였다는 거죠.
아멘. 우리가 막 두려워합니다. 이제, 이제는 팬데믹 시대를 빌미로 해서 정부가 예배까지 주관하려고 한다. 뭐 어떤 사람은 막 분해하더라고요. 정치가 감히 하나님의 집에 군홧발을 들여놓는 것처럼 아주 혐오스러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걸 두려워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막 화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조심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하나님의 예배를 정말 목숨을 걸고 드렸다면 마땅히 이것에 대해서 아주 분했겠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라고 하나님 앞에 아멘하죠. 그게 두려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하수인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진짜 두려워해야 되고 또 경계해야 될 것, 조심해야 될 게 뭐냐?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다. 에베소서 계속 나옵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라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 어둠의 세상을 주관하는 주관자. 낮, 낮은 고사하고 밤도 그들이 주관할 수는 없습니다. 밤도 주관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낮을 지으신 분이고 밤도 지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그런 느낌이고 그런 감정이고 그런 분위기일 뿐이지 이게 전부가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기자는 말합니다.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하나님께서 괴롭게 멸하러 오셨다고. 괴롭게 하고. 마태복음에 보면 귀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한 말이 괴롭다 그랬습니다. 이 마귀가 괴롭다니요, 여러분. <laughs> 마귀는 지 할 대로 다 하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마귀인데, 귀신이 지 마음대로 날뛰는 건데 그 마귀 귀신을 괴롭게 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가시는 곳에 귀신과 마귀가 괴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우리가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우리가 뭐 당당해서 뭐 우리가 뭐 의로워서 우리가 힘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가면 귀신과 마귀들이 괴로워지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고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역사이고 이게 빛인 거죠. 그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왕노릇, 임금이라고 하는 표현에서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전 꼭대기 좋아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성전 꼭대기 좋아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예수님 데리고 성전 꼭대기 올라갔죠. 성전 꼭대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마귀인 것입니다.
그것을 마치 권력인 양, 이 정치, 종교 권력, 음녀라 그랬습니다. 음녀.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것을 음녀라고 했습니다. 아주 사악한 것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달콤해 보이지만 거기에 취하면 세상의 임금, 꼭두각시가 되어서 그렇게 춤추다가 그렇게 현란하게 하다가 그렇게 굴다가 사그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소멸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앞쪽에서 삼십 절에도 그 세상 임금은 내게 관계할 것이 하나도 없다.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자다. 세상 임금은 나하고 상관없다. 우리는 네로, 히틀러, 스탈린, 김일성, 카스트로 이런 독재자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니까 저렇다라고 하는 말로 그 시대를 그냥 지나간다거나 아니면 묵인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묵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단호하게 나하고는 관계할 것이 없다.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악한 영들이 어둠의 심령에 역사하여서 사람이 그렇게 변질되고 타락하여 수백만 명을 가스실로 보내고도 버젓이 역사인 것처럼 아직도 그들의 추종자가 있어가지고 기회 있을 때마다 뚫고 나오려고 하는 이것에 대해서 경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으며, 세상이 심판받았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라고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 죄의 실체는 사탄일 뿐입니다. 죄 뒤에 숨어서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은 불쌍히 여겨야 된다. No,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죄의 실체는 사탄입니다. 죄는 원흉입니다. 그래서 장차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로 오실 때, 큰 영광 가운데로 오실 때 다시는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벌써 심판을 받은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을 주시고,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 이 세상에게는 영원한 죽음이 있는, 그래서 성령께서 이것을 지금도 끊임없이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 책망이라고 하는 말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밝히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밝히 드러냅니다. 증명하실 것입니다. 증거하실 것입니다. 바로 잡을 것입니다.
어그러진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기도해야만 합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잡으시는 분은, 바로 잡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 규정이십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 잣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규범이십니다. 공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만 하겠습니까? 인간이 가진 공의는, 공의는 거울로도 반사되고 얕은 일 센티미터짜리 물로도 굴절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의 정의였다가 오늘의 불의가 되는 그런 때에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우리 주님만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심지어는 우겨 쌈을 당할지라도, 부당한 비난과 공격 앞에서도 움츠러들지 말고 오직 우리를 위하시는, 바로잡으시는, 밝히 드러내시는 성령님께 구하여 성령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